분명 선풍기를 켰는데 왜 더 더운 걸까요? 바람은 도는데 시원함은 어디로 갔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일흔여덟, 대구에서 사십 년 넘게 진료한 은퇴 한의사 한희철입니다. 진료실에선 몸의 열을 다스리는 법을 늘 알려드렸지만 정작 제 여름은 늘 더위와의 전쟁이었습니다. 에어컨은 하루만 틀어도 전기료가 훅 올라가고 선풍기는 틀어도 틀어도 미지근한 바람만 도니 답답하기만 했죠. 그렇게 끈적이고 잠 설치는 날들이 이어졌는데요. 작년 여름 한 가지를 바꾼 순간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바람이 갑자기 시원해졌고 전기료는 절반 이하로 줄었고 무엇보다 밤잠을 뒤척이지 않게 됐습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방법은 정말 간단했습니다. 그리고 효과는 상상 이상이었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계십니다. 그냥 선풍기만 돌리다 더위 먹고 밤잠 설쳐가며 여름을 버티고 계시죠. 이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면 올해 여름도 그렇게 지나갑니다. 하지만 끝까지 보신다면 선풍기 바람이 갑자기 얼음바람처럼 바뀌는 비결부터 공기 흐름, 습도, 체온 조절까지 에어컨 없이도 시원하게 지내는 모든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더운 여름 다시는 땀에 절은 채로 밤새 뒤척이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저는 선풍기만 잘 틀어도 여름을 시원하게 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바람 쐬는 거니까 당연히 시원하겠지 하고 말이죠. 그런데 작년 여름 하루 종일 선풍기를 틀어놨는데도 몸에서 땀은 줄줄 나고 저녁에 이불 깔고 누웠는데도 더워서 뒤척이기만 했습니다. 심지어 새로 산 고급 선풍기였거든요. 바람 세기도 사 단까지 조절되고 회전 기능까지 있었는데 말입니다. 이상하다, 선풍기를 이렇게 틀어도 왜 이렇게 더울까? 고개를 갸웃하면서 설명서를 다시 읽어볼 정도였습니다. 그러다 문득 제가 한의사 시절에 자주 하던 말이 생각났습니다. 열은 안에서 만들어지고 밖으로 나가지 않으면 몸이 더 뜨겁게 느껴집니다. 몸도 그렇지만 집안 공기도 마찬가지라는 걸 그때 깨달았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한낮에 해가 쨍쨍한 시간에 창문을 닫아놓고 선풍기를 켜면 결국 그 뜨거운 방 안 공기를 계속 돌리는 셈이잖아요. 그러니 바람은 도는데 전혀 시원하지가 않은 겁니다. 특히 우리처럼 나이가 들면 체온 조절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젊을 때처럼 땀이 잘 마르지도 않고 피부도 건조해져서 바람이 닿아도 덜 시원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더운 바람을 계속 쐬면 오히려 더 짜증만 납니다.
요즘 선풍기 바람이 답답하게 느껴지셨다면 그건 기계 문제도 아니고 날씨 탓도 아닙니다. 그냥 덥고 축축한 공기를 계속 재탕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걸 모르고 몇 년을 그렇게 지냈습니다. 비싼 선풍기를 사도 마찬가지였고 바람 세기를 아무리 세게 해도 더위는 여전했죠. 그런데 작년 여름 동네 복지관에서 들은 말 한마디가 제 생각을 바꿨습니다.
선풍기는 그냥 돌리는 게 아닙니다. 바람을 시원하게 만들어야죠.
그 말이 머리를 탁 쳤습니다. 아, 선풍기 바람 자체를 바꿔야겠구나. 그때부터 방법을 하나하나 바꿔봤습니다. 여러 가지 시도 중에 정말 뜻밖의 방법 하나가 선풍기 바람을 완전히 바꾸는 걸 경험했죠. 평범하지만 놀라운 그 비결, 얼음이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얼음 하나로 선풍기 바람이 달라진다고요? 차라리 얼음물 마시는 게 낫겠다 싶었죠. 그런데 해봤습니다. 그냥 해본 거였는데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김장할 때 쓰는 큰 스테인리스 대야에 냉동실에 있던 얼음을 왕창 담고 선풍기 앞에 놔뒀습니다. 딱 삼십 센티미터 선풍기와 얼음 사이 간격을 맞췄죠. 처음엔 별다른 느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 분쯤 지나니까 바람이 달라지더라고요. 팔에 닿는 바람이 서늘해졌고 살짝 소름이 돋을 정도로 차가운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제가 입에서 바로 뱉은 말이 "어? 이거 뭐야?" 였습니다. 바람이 얼음을 지나면서 수분을 머금고 그 찬 기운을 방 안에 퍼뜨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 전까진 단순히 뜨거운 공기를 휘저었다면 이젠 진짜 시원한 바람이 돌고 있었죠. 그날 밤 저는 오랜만에 이불 덮고 편하게 잤습니다. 땀도 안 흘리고 끈적임도 없었습니다. 선풍기 하나로 이렇게 달라질 줄은 몰랐죠. 이 방법이 좋은 건 돈이 거의 안 든다는 겁니다. 대야 하나, 얼음 몇 조각, 그게 전부입니다. 심지어 얼음이 없다면 페트병에 물을 넣고 얼리기만 하면 됩니다. 일 점 오 리터짜리 페트병이면 넉넉하고요. 한 번 얼리면 서너 시간은 시원함이 계속됩니다. 저는 지금도 여름이 되면 페트병 네 개를 번갈아가며 씁니다. 두 개는 선풍기 앞에 놓고 두 개는 냉동실에 얼리는 식이죠. 하루 종일 돌아가며 써도 문제 없습니다. 추가로 하나 더 알려드리면 얼음 위에 젖은 수건을 살짝 덮어보세요. 물기가 증발하면서 더 많은 냉기가 생깁니다. 체감 온도가 이 도에서 많게는 사 도까지 내려갑니다. 이렇게 단순한 방법이 이렇게 큰 효과를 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진작 알았으면 몇 년 전부터 써먹었을 텐데 말이죠. 요즘도 손자가 집에 놀러 오면 꼭 묻습니다.
할아버지, 얼음 선풍기 아직도 해요?
그리고 바람을 손으로 느껴보곤 말합니다.
에어컨보다 더 시원해요.
그 말 한마디에 괜히 뿌듯해지는 거죠. 돈도 안 들고 전기도 적게 쓰고 몸도 편한데 왜 그동안 이걸 몰랐을까 싶더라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얼음 대야도 효과가 참 좋았지만 시간이 지나 얼음이 녹고 나면 금방 시원함이 사라지더군요. 게다가 계속 대야를 들고 다닐 수도 없고 뭔가 더 간편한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때 누가 그러더군요. 선풍기는 앞이 아니라 뒤를 바꿔야 한다고요. 듣자마자 고개가 갸우뚱했죠. 바람은 앞으로 나가는데 왜 뒤를 바꾸라는 건가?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선풍기에 바람이 나오는 원리는 뒤에서 공기를 끌어다가 앞으로 보내주는 겁니다. 즉, 뒤쪽에서 찬 공기를 빨아들이면 앞으로 나오는 바람도 당연히 시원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번엔 선풍기 뒤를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냉동실에 넣어놨던 택배 아이스팩을 꺼냈습니다. 요즘은 냉동식품 하나만 시켜도 아이스팩이 하나씩 따라오잖아요. 버리긴 아깝고 쌓아두기만 했던 그걸 선풍기 뒤에 한번 붙여보기로 한 겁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아이스팩을 수건으로 감싸고 고무줄로 선풍기 뒷면에 단단히 고정합니다. 아이스팩이 젖을 수 있으니 수건이나 비닐을 꼭 덧대는 게 중요하고요. 없으면 얼린 생수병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설치한 다음 선풍기를 켜봤습니다. 그리고 십 분 정도 지났을까요? 앞에서 느껴지는 바람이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얼음 대야보다 약간 부드러운 바람인데 계속 뺨을 스치는 느낌이 시원하고 기분 좋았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건 선풍기 자체가 시원한 공기를 들이마시고 뿜어내는 구조라 방 안 공기 전체가 차분해진다는 겁니다. 앞에 얼음을 놓았을 때보다 바람이 더 고르고 더 멀리 퍼졌습니다. 거실처럼 넓은 공간에서는 이 방법이 훨씬 효과적이더군요. 얼음을 놓을 공간도 필요 없고 물 흐를 걱정도 적고 하루에 몇 번만 아이스팩 갈아주면 시원함이 계속 유지됐습니다. 저는 지금도 여름이 되면 선풍기 앞엔 얼린 페트병, 뒤엔 아이스팩, 이 조합을 기본으로 세팅해 둡니다. 어떤 날은 앞에만, 어떤 날은 뒤에만 상황 따라 바꿔 쓰다 보면 전기료 걱정도 줄고 몸도 덜 지치고 밤잠도 편안해집니다. 이렇게 간단한 아이디어 하나로 선풍기 바람 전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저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름마다 제 아내도 이웃도 교회 권사님들까지 이 방법을 따라 쓰고 있습니다.
처음엔 다들 그게 뭐 대단한 거겠어? 하셨다가 나중엔 야, 진작 알려주지 그랬냐고들 하시더군요. 시원한 바람은요, 비싼 기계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었습니다. 공기의 흐름, 바람의 출발점을 바꾸는 것. 그 작은 차이가 여름을 바꾸더군요. 이번엔 방향을 아예 바꿔봤습니다. 선풍기를 거꾸로 쓰는 겁니다. 이 얘기하면 다들 고개를 갸우뚱하시죠. 아니, 선풍기를 거꾸로 쓴다고요? 그럼 바람이 안 들어오는데 뭐가 시원하냐고요? 그런데요, 진짜 시원해지려면 바람을 내 쪽으로 끌어들이는 게 아니라 더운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게 먼저라는 걸 아셔야 합니다. 작년 여름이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낮 동안 후끈해진 거실에서 선풍기를 틀고 있었는데 도무지 더위가 빠지질 않더라고요. 바람은 계속 부는데 숨은 턱턱 막히고 땀이 줄줄 났습니다. 그래서 창문을 활짝 열고 선풍기를 바깥쪽으로 돌려봤습니다. 네, 거꾸로요. 바람을 안쪽이 아니라 밖으로 내보내게 설정한 겁니다. 그랬더니 놀랍게도 몇 분 지나지 않아 거실 공기 전체가 서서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방 안에 갇혀있던 더운 공기가 빠져나가면서 다른 쪽 창문으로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기 시작하더군요. 아, 이게 공기 흐름이구나. 그제야 이해가 됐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뜨거운 방 안에서 선풍기를 틀어봐야 그 덥고 눅눅한 공기만 계속 맴돌 뿐입니다. 하지만 선풍기를 거꾸로 틀면 더운 공기를 밖으로 밀어내고 바깥에 시원한 공기를 끌어오는 구조가 됩니다. 특히 저녁 아홉 시 이후 밖 공기가 실내보다 서늘해지는 시간대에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제가 요즘 저녁마다 하는 루틴이 있습니다. 거실 창문 두 군데를 엽니다. 한 군데는 선풍기를 바깥쪽으로 돌려놓고 다른 한 군데는 열어둔 채로 그냥 둡니다. 그러면 바람이 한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이렇게만 해도 거실 공기가 확 달라지고 한여름에도 선풍기 바람만으로 충분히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방 안이 너무 더워서 잠이 안 올 땐 이 방법을 잠들기 한 시간 전쯤 써보세요. 방 안에 쌓였던 더운 공기가 빠져나가고 공기가 맑아지면서 몸도 훨씬 가벼워집니다. 어르신들 중에도 아직도 선풍기는 무조건 안으로 바람 넣는 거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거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바람을 내게 쏘는 게 아니라 더운 기운을 밀어내는 것. 이게 진짜 선풍기 고수의 방법입니다. 이건 돈도 안 들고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방향 하나만 바꾸면 됩니다.
방 안에 공기가 막힌 느낌일 땐 꼭 한번 해보세요. 그 차이가 정말 큽니다. 그날은 정말 더운 날이었습니다. 낮에 장을 보러 나갔다가 땀을 흠뻑 흘리고 집에 들어왔죠. 에어컨은 안 켜고 버틴다고 선풍기 앞에 앉았는데요. 바람은 도는데 몸은 전혀 안 식는 겁니다. 거실은 얼음 페트병 덕분에 시원했는데 제 몸이 문제였습니다. 팔이며 목이며 열이 확 올라와 있었던 거죠. 그 순간 한의사 시절 했던 말이 떠올랐습니다. 몸 안에 남은 열이 빠져나가지 않으면 아무리 찬바람을 쐬도 시원하게 안 느껴진다. 그래서 바로 찬물에 수건 하나를 적셨습니다. 물을 꽉 짜고 나서 그걸 목에 탁 걸쳤는데 그때였습니다. 바람이 달라졌어요. 똑같은 선풍기 바람인데 이젠 진짜 시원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몸에 끼어 있던 열기가 수건을 통해 빠져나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손목에도 한번 감아봤습니다. 맥박이 느껴지는 그 부위가 차가워지니까 전체 몸 온도가 한결 내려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수건 하나 덕분에 꿀잠 잤습니다. 이불 덮고 자도 땀이 안 나더군요. 아내도 옆에서 이거 신기하다면서 다음 날엔 자기도 따라 하겠다고 하더라고요. 이 방법은 진짜 쉽고 간단합니다. 찬물, 수건 하나. 그게 전부입니다. 선풍기 바람이 차갑게 느껴지지 않으실 때 혹은 밖에 다녀와서 몸이 뜨거울 때 꼭 한번 해보세요. 저는 요즘도 수건 두세 장 준비해 놓습니다. 하나는 아침에, 하나는 저녁에. 더운 날은 얼음물에 담갔다가 쓰기도 합니다. 혹시 젖은 수건이 불편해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정말 감탄했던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똑같이 몸을 식히는 건데 수건 없이도 가능한 아주 간편한 방법입니다. 솔직히 고백하자면요. 젖은 수건이 늘 좋은 건 아닙니다. 어느 날 밤 찬물에 수건 적셔서 목에 둘렀는데 처음엔 시원했어요. 그런데 한참 누워 있다 보니 수건이 축축하게 살갗에 달라붙고 베개까지 조금 젖더라고요. 그래서 수건 말고 다른 방법이 없을까 찾기 시작했죠. 그때 우연히 약국에서 작은 스프레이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쿨링 스프레이. 가격은 삼천 원 조금 넘었고 피부에 뿌리면 시원함이 지속된다는 문구가 눈에 띄었습니다. 반신반의하며 하나 사서 집에 와서 팔뚝과 종아리에 가볍게 뿌려봤습니다. 그리고 선풍기를 켜자마자 깜짝 놀랐죠. 바람이 닿는 순간 진짜 냉기가 훅 하고 피부를 덮었습니다.
그 차가움이 생각보다 강했습니다. 마치 얼음 수건을 문지른 느낌이랄까요? 게다가 옷이 젖지도 않고 계속 축축한 느낌도 없으니 훨씬 편하더군요. 그날 이후로 저는 쿨링 스프레이를 꼭 갖고 다닙니다. 외출 전에 옷 입기 전에 팔, 다리에 뿌려주고 특히 잠들기 전엔 목덜미에 살짝 뿌려주면 바로 체온이 내려가면서 편하게 잠들 수 있어요. 이 스프레이의 핵심은 에탄올, 멘톨 성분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이게 피부에 닿는 순간 빠르게 증발하면서 열을 가져가 버리는 거죠. 약국 가서 쿨링 스프레이 주세요 하면 바로 알아서 꺼내 주십니다. 천식이나 알레르기 없으신 분은 하루 두세 번 정도 사용해도 무방하다고 하더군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건 있습니다. 절대 얼굴엔 뿌리지 마세요. 눈이나 코에 들어가면 자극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처음 쓰실 땐 팔 안쪽에 살짝 뿌려서 피부 트러블이 없는지 테스트해 보시는 게 좋아요. 요즘은 휴대용 작은 스프레이도 나와 있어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요. 선풍기 없는 야외에서도 꽤 쓸모가 많습니다. 이 방법 하나만 알아도 정말 여름이 훨씬 편해집니다. 손도 안 젖고 이불도 안 젖고 시원함은 그대로, 아니 오히려 더 강하게. 저는 이제 여름마다 냉장고엔 얼린 페트병, 거실엔 아이스팩, 서랍 속엔 쿨링 스프레이. 이렇게 세 가지면 충분합니다. 하나하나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몸이 편안해지고 잠이 깊어지고 전기료까지 아끼게 되니 진짜 여름을 바꾸는 작은 지혜들이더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바람도 시원하고 얼음도 녹고 스프레이까지 다 썼는데 왜 여전히 답답한 날이 있는 걸까요? 바람이 불어도 몸에선 땀이 안 마르고 옷이 몸에 착 달라붙는 날, 그런 날은 꼭 습도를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공기 자체가 눅눅하면 아무리 찬바람이 불어도 시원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더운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실제로 작년 여름 우리 교회 권사님 댁에 들렀는데 선풍기 두 대를 풀가동 중이시더라고요. 근데도 땀이 줄줄 나고 숨이 턱 막힌다고 하셨어요. 제가 습도계를 꺼내 봤습니다. 딱 팔십오 퍼센트가 찍히더군요. 알고 보니 전날 비가 온 뒤 문도 제대로 못 열고 계셨던 겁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창문 열고 신문지랑 숯, 굵은 소금 꺼내서 즉석 제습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공기가 훨씬 가벼워졌고 선풍기 바람도 부드럽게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권사님이 그때 하신 말 아직도 기억납니다.
이제야 바람이 바람 같다.
습도가 높으면 땀이 증발하지 않습니다.
몸에서 열이 빠져나가지 않죠. 그래서 젖은 옷처럼 꿉꿉한 느낌만 남고 바람은 그냥 축축하게 느껴질 뿐입니다. 여러분, 여름철 이상적인 습도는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 정도만 돼도 선풍기 바람이 훨씬 시원하게 느껴집니다. 제습기가 있으신 분들은 낮에 한두 시간만 틀어도 효과가 큽니다. 없으셔도 괜찮습니다. 신문지, 숯, 굵은 소금. 이 세 가지가 어르신들의 전통 제습 삼 종 세트입니다. 신문지는 구겨서 방 모서리에 두면 습기를 잘 빨아들입니다. 하루에 한 번 새 걸로 갈아주면 더 좋고요. 숯은 작은 접시에 담아두기만 해도 공기 중 수분을 흡수해 줍니다. 가끔 햇볕에 말려주면 여러 번 쓸 수 있고요. 굵은 소금은 유리 접시에 담아 방 안구석에 두면 서서히 녹아들면서 습기를 빨아들입니다. 완전히 녹으면 새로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해도 공기가 바뀝니다. 실제로 바람이 달라집니다. 요즘 저희 집엔 선풍기 하나 돌리면서 이 제습 삼총사만으로 하루 종일 쾌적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바람을 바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기 자체를 가볍고 뽀송하게 바꾸는 것, 그게 진짜 여름을 이기는 마지막 비결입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건 어쩌면 아주 소소한 여름의 지혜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방법들이 모여서 우린 에어컨 없이도 덜 지치고 덜 쓰고 더 시원하게 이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선풍기 앞에 얼음 하나, 뒤에는 아이스팩 하나, 거꾸로 돌린 바람 한 줄기, 그리고 수건 한 장, 작은 스프레이, 마지막으로 공기를 뽀송하게 만드는 습도 관리. 이게 바로 전기료 걱정 없이 여름을 나는 지혜로운 시니어의 여섯 가지 여름 생존법입니다. 어떤 방법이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오늘 당장 하나라도 실천해 보시고 몸으로 느껴보세요. 시원한 여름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냥 선풍기 하나로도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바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당장 실천해 보실 방법은 어떤 건가요? 직접 해보신 효과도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어르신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하고 시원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